이번 역은 청도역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생얼이에요. 오늘 지호랑 같이 청도에 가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당일치기로 갔다 올 거고요. 지호는 지금 본가에 있어가지고 청도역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준비해서 나중에 동영상을 다시 키도록 할게요. 이렇게 복수 언니들 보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동공지진의 지호입니다. 오늘은 진주랑 같이 청도 여행을 하기로 해가지고 진주 데리러 청도역으로 가볼 거고요. 아침에 머리를 하고 왔는데 조금 망해가지고 기분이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닙니다. 진주 데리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저는 준비 끝냈고요. 지호가 미용실 갔다 온다 했는데 다 자르고 나서 영상통화를 걸었거든요. 근데 지호 앞머리가 조금 짧아졌더라고요. 조금 걱정입니다. 사진을 안 찍는다고 하면 어떡할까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러면 옷을 입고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는 준비 끝나서 50분 기차인데 지금 그냥 일찍 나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마쳤고요. 걸어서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오늘의 룩은 그냥 이렇습니다. 재밌게 놀다가 오겠습니다. 비가 올 것 같은데?
청도역 도착. 진주를 만났어요. 밥 먹으러 가볼게요 여러분.
목적지 주변입니다.
밥은
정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coughs> 미안해.
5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정우 숯불 가든으로 갈 거고요. 메뉴는 육회 비빔밥이랑 육회 냉면인가?
맞아요.
네, 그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도착했네?
벌써 도착했습니다.
<laughs>
차 타고 1분이에요, 여러분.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한 번에 될까요, 여러분?
네.
네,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한 번에 됐고요.
이렇게 손가락 펴봐. 오, 많이 길렀네, 진짜. 물어뜯었어, 안 물어뜯었어? 솔직하게 얘기해.
살만 늘었어. <laughs> 살은 안 쓰더라고.
<laughs> 전체 다 발라야겠네. 맛있겠다. 지오.
하트 모양 육회 비빔밥, 하트 모양 진주.
<laughs>
왜?
어때?
어? 됐고.
아니, <laughs> 완벽.
아니, 맛? 완다.
했어?
응.
도전? 카페 이름이 뭐죠?
버던트.
에?
버던트고요. 카페 이름은 빵이 맛있다고 해가지고 빵 먹어볼 거고요. 그리고 거기가 공장 같은 데를 좀 개조한 느낌이더라고요. 사진 찍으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서 사진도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도착해서 볼게요. 안녕. 카페 도착.
저 세상 각도인데?
못생기게 나와. 아보카도 커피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자리를 잡고 지호는 결제하고
커피를 가지고 오는 진주씨. 커피랑 빵이 나왔어요. 아보카도 커피랑 바닐라 라떼랑 에그타르트랑
에그타르트랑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먹어보자.
응, 먹어봐. 어때? 맛있어?
가능?
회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고 있는 사람도 있네. 아바나. 지호 씨는 빵에 먹기 바쁩니다. 갑자기 저한테 얘기해주네요. <laughs> 우리 약속해.
약속.
<laughs> 제가 스토리에 언급을 했는데 조금 웃기게 언급을 해가지고.
내가 라떼 밥이야? <laughs> 아, 근데 그래도 그나마 잘 나온 거다. 하나면 폭포 하나 있지. 그럼 이제 폭포 정립이다.
끊을게.
다른 거 없어?
저희는 이제 카페에서 나와서
저희는 카페에서 나와서 청도장으로 가볼 건데요. 진주 어머님께서 사과랑 미나리 사와달라고 하셔가지고 한번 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 말까? <laughs>
<laughs> 출발! 아, 저쪽이 나을 것 같아.
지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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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기. 그거 해줘. 아바바바츄. 뭔지 모르지 너?
아바바바바.
<laughs> 뭔지 모르지?
알아.
뭔데?
그 아이돌이 하는 거잖아.
아닌데.
맞잖아.
아니야.
너만 보면 해주고픈 얘기가 참 많아.
저 속눈썹 펌하고 첩으로 마스카라 했거든요. 어때요?
너무 예뻐요.
별로 안 했어요.
예뻐요.
<laughs>
청도 시장에 왔고요. 시장에 와서 이제 미나리랑 사과를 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김지호라고 하고요.
나중에 또 시장 들어가서 그거
네, 나중에 뵙겠습니다. 네, 박진주 앵커 바꿔드리겠습니다. 박진주 앵커.
여러분, 지금 도착했는데요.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어떡하지? 그냥 갈까?
여러분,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여기 아닌가? 좀 더 들어가야 되나? 맞는데. 쭉 들어가 볼까? 일단 100m만 가면 됩니다, 여러분. 100m. 아이고.
또 시작됐다. 또 이상한 거 시작됐다. 여러분, 저희는 아무 성과도 이뤄내지 못하고 지금 다시 차로 가고 있습니다.
네, 아나운서 김지호입니다.
아니, 오늘이 빨간 날이고 그래서 식당 같은 거밖에 안 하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진짜.
아무것도. 미나리는 다음에 만나요. 미친놈.
목욕탕 있나? 목욕탕 냄새나.
약간 샴푸 냄새 나는데?
<laughs> 저는 너무 더워서 자켓을 벗었습니다. 어디?
청도 프로방스라고 있는데 되게 밤에 가야 돼요.
그게 뭐야? 밤에 가야 된다고? 그 뭔데?
아, 맞네.
어떻게 가서 해도 돼.
예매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짱 비싼데? <laughs>
집으로 갈까?
집으로 고고고!
출발. 주말이라 차가 막혀서 1시간 30분 걸립니다, 여러분.
몇 시간 걸리죠?
안전운전해서 가보겠습니다. 안녕. 예쁘네. 브레지어 프레지아 프레지어 프레지.
차가 너무 막힙니다.
시속 20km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
아직 밀양강. 저희는 <laughs> 집에 도착했고요.
집에 도착했고요. 도착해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laughs> 안녕.